자, 본문 3번이고요. 자, 바로 또 갑시다. 자, when she was walking up the aisle. 이거 발음 조금, 이거 S 발음 안 합니다. 이거 발음 다시 한 번만 좀 볼게요. aisle이라 그래. 그래서 보통 aisle seat이라 그러면 window seat은 창가석이고요. 자, 저기 뭐죠? 저기 비행기 탈 때 aisle seat 하면 이제 복도석이에요. 보통은. 알겠죠? aisle 복도. 여기에서는 뭐라 그러냐면 통로라고 되어 있기는 합니다. 그냥 통로로 적을게요. 책에 있는 그대로. 얘는 배경은 옛날 배경이야. 알겠니? 약간 고전책이다. 알겠어? 자, when she was walking up the aisle toward the altar. Altar는 제단. 제단은 어떻게 쓰죠? 어인이, 어인이?
네? 그좀 그 때에 따라.
좀 그렇지? 요게 제단이라 돼 있네. 요거 결혼식장 제단이야. 결혼식장에서 그 제단 위로 올라가는 통로를 걸어 올라갈 때 he, 트라이스데일이겠죠. Saw that, 보았습니다. She looked pale, 창백한. 좀 안 돼 보였어. 그리고 somehow sad. 약간은 좀 슬퍼 보인 것처럼 보이는 거야. 이걸 본 거야. 실제로 그치? 봤다, 그지? 그러니까 옛날 여자친구야. 결혼식에 딱 올라가는데 하, 마음이 안 좋은데 걔가 되게 이러고 있어. 어떤 느낌이 들까? 어, 아직 나 못 잊어줬구나. 그지? Trysdale felt a meaningless dark pleasure. 의미 없는, 아무 의미 없죠, 그죠? 자, 어두운, pleasure, 즐거움, 맞죠? 기쁨. 여기에서는 뭐라 적혀 있냐면요. 음흉한 기쁨. 왜 음흉할까요? 못됐지, 그지? 그지? 남의 결혼식인데, 저기, 야, 쟤는 아직까지 이런 거 아니야. 못된 생각하고 있어, 그죠? 여기에서 약간 기쁨을 느꼈어요. Perhaps, 아마도 it meant, 이것은 의미를 했을 거야. She still thought, 그녀는 여전히 그녀는 about him, 그에 대해서 생각을 할 거라고. 이때 him 동그라미 누구라고요? 등장인물이 지금 이제 트라이스데일 나왔고요. 그리고 사실 여기에서는 없지만 첫 번째 나올 때 방에 있던 인물, 자기 친구. 그리고 여기에서는 누구 나왔죠? Bridegroom, 신랑 있었어. 그럼 여기서 him은 신랑일까 아니면 트라이스데일일까? 트라이스데일 주인공이겠지. 그죠? 그래서 그녀는 여전히 이 주인공, 이 사람에 대해서 생각을 한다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겠다. 맞지? 자기가 혼자 생각하는 거지. 맞지? Maybe she knew. 아마도 그녀는 알고 있었다. She was making a mistake. 그녀가 실수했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이거 지금 자기 생각이다. 맞지? However, 그러나 이제 장면 또 간다. 가로칠게. When he saw her happily looking up. 형광펜. So 무슨 동사?
시각.
Looking up.
자, 지각 동사고요. Her 여기에서는 목적어고요. looking 목적 보어죠. 행복하게 그녀가 올려다보고 있다라는 것을 보았을 때 at the bridegroom. 이때 bridegroom은 자기가 아닙니다. 저 자리가 내 자리였어야 돼. 뭐 이거지, 그지? 근데 이제 결혼식장에서 막 이렇게 뭐 또 이제 식순을 가면서 보는데 신랑을 향해서 어 이러고 있는 거지, 맞지? 이렇게 with shining eye, 반짝반짝 빛나는 눈으로 올려다보고 있는 것을 보았을 때 he knew, 그는 이제 알게 됩니다. He had forgotten him. 아, 그를 잊었구나. 얘들아, 여기서 문제 나올 수 있는 게 뭘 것 같아? 가만 생각해봐. 대명사 지칭추론. 맞지? 등장인물 딱딱 나오잖아. 이거는 사실은 너무 많이 나와. 이렇게밖에 나올 문제가 안 돼. 이거 보면. 그죠? 자, 그리고 이런 문제 특징. 니네가 이제 모의고사 많이 풀어봤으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런 종류의 글이 나오면 어떠한 문제가 나오지? 첫 번째 지칭추론 얘기했죠. 두 번째 뭐 나오지? 심경 분위기. 맞지? 심경 분위기. 얘들아, pleasure라는 건 기쁨이야. 그래서 이 아이의 심경은 알맞은 거 pleasure 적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맞지? 그래서 그렇게 심경 분위기. 됐어? 이거 가지고 주제, 제목, 요지, 주장 나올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이거 어떻게 내?
아니 뭐 전 남자친구의
그지? 절대 못 나오지. 그러니까 뭐 그렇게 나올 수는 사실은 없을 것 같고 또 나올 수 있으면 사실은 모든 문제는 어떻게 나오냐면 어휘나 어법은 그냥 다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거는 제외시키고 그러니까 고민을 해보면서 보라고. 이게 어떻게 학교 선생님들이 내려면 어떻게 낼까 이렇게. 그죠? 선생님 말한 대로 나올 거예요. 보세요. Memories of the time when she used to look at him this way came flooding back. Memories 형광펜 칠게요. 하나만 표시할게요. 주어 표시입니다. 동사 찾으세요. 동사 찾으세요. 다 찾고 지금 얘기하는 거지. 뭔지가 뭔데? 동사?
Use 말고 came.
그렇죠. 어우, 씨. 놀랬잖아, 이 자식아. Came flooding back. 이게 뭐죠? 물밀듯이 밀려 들어온 거죠. 그러니까 넘쳐 흘러서 다시 돌아왔다. 맞지? Came back. 물밀듯이 들어왔다. 자, 그럼 이제 해석합시다. 어떤 기억이죠? 어떤 시간의 기억이야? 이 시간은 그녀가 아까 방금 네가 실수할 뻔했던 used to 할게. 이 뜻이 뭐죠? 뭐 하곤 했던.
하고 했다.
자, used to는 가장 중요한 의미가 지금은 이다 아니다?
아니다.
Not now. 이러한 방식, 여기서 말하는 이 방식은 뭘까? 바로 위에 있는 반짝반짝 눈, 빛나는 눈으로 그 사람을 쳐다보는 이러한 방식으로 그를 쳐다보곤 했지. 맞지? 자, 이제 봐봐. 나 요거 낼 것 같아. 이 him은 누굴까?
그 신랑.
신랑 아니고 걔잖아. 생각해봐. 그를 쳐다보곤 했던, 지금은 더 이상 쳐다보지 않는 이잖아.
맞네.
그거 맞지? 그럼 이 누군데 신랑이 될 수가 없잖아. 그래서 그때는 신랑 몰랐다니까, 얘는. 뭔지 알겠니? 그럼 이때 him은 누굴까?
주인공.
어, twice day 요거 넣으면 되겠지. T, T 적었어. T, T. 그지? 그러니까, 야, 옛날에 제가, 저 지금의 남편, 그러니까 신랑을 쳐다보는 눈빛이 옛날에 나를 이렇게 보는 눈빛도 똑같았단 말이야. 어우, 열받지, 그지? 이거는 반댈세 이거 아니야, 지금 이거. 맞니? 고등학교 교과서에 있는 Special Lesson의 내용이 약간 좀 이러네요. 근데 이거는 사실 옛날 고전 같은 거 있죠? 그런 내용은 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 좀 많이 있어요, 사실은. 볼게요. This was the final blow to his pride. 그의 자존심, 자긍심에 얘들아, blow 동그라미 쳐볼게. 이거 원래 타격이다, 알겠지? 얘네 이거 우리 그 복싱이랑 킥복싱 할 때 blow 있잖아. 됐니? 우리 그 마지막 타격, 치명타. 그래서 여기서는 치명타 또는 결정타입니다. 야, 이것이 결정타였다. 그의 자존심에. 나락으로 빠지는 거야, 이제. Why had their romance ended this way? 아우, 그들의 이런 로맨스가 왜 이런 방식으로 끝났을까? They hadn't fought with each other once, even once. 한 번도 안 싸웠는데. 아니, 그들은 이때 they 동그라미 누가 누구? 자기와 그 신부. 싸워본 적이 없어. 서로 서로. For the thousandth time, 수천 번, he replayed the last day. 마지막 날을 다시 돌려봐. Of their relationship, 그들의 관계에. In his mind, 머릿속에서. He constantly tried to, 끊임없이 찾으려고 애썼어. The reason, 이유. 이 이유는 that everything had ended so suddenly. 너무나 그렇게 갑작스럽게 끝났던 것에 대한 이유. 이때 that은 형광펜. 뭘로 바꿔 적을 수 있을까? 두 가지 중에 하나, which를 바꿔 쓸 수 있을까? 아니면 why로 바꿔 쓸 수 있을까?
Why?
이거 why다, 알겠니? 뒤에 완벽한 문장이야. 얘는 지금 which 쓰면 안 돼. Why고 이 그러면 that은 뭘까? 관계 부사 대용이다, 알겠니? 이렇게 됩니다. 됐나요? 자, 여기까지 됐죠. 나올 수 있는 거 선생님이 생각한 거는 빨간색 돼 있는 이 부분밖에 없어요. 됐죠? 요거는 이대로 했으니까.